삼엑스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머니투데이 뉴스 보겠습니다. 오늘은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자, 버팀목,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미국 시총 일 위가 애플이고 이 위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자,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어제도 하락했는데 연속 지금 하락이죠. 흔들, 밈, 게임 관련 주죠. 강세. 이성이 마비 상황이다. 스톡 체인지. 뉴욕 증시가 큰 변동성 속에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다. 정말 혼조세였습니다. 시장의 버티금 역할을 해온 애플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국채금리는 오늘도 하락했네요. 이 점 구삼일로 출발했던 게 이 점 팔육팔로 하락했습니다. 버팀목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 퍼센트 이상 하락. 시장의 버팀목으로 주목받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둘 다 이 점 육, 이 퍼센트 마감했다. 테슬라는 영 점 팔 퍼센트, 엔비디아는 이 점 칠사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도 장중에서는 한 삼 퍼센트 마감, 어, 하락했는데요. 제가, 어, 한 주 어제, 어, 매, 매수했습니다. 넷플릭스, 넷플릭스와, 어, 넷플릭스와 아마존은 상승했다. 밈 종목 강세. 투자가 아닌 도박이다. 밈 종목들은 강세를 보였다. 에이엠씨 어제 많이 올랐죠. 게임스톱도 많이 올랐네요. 월가 시장이 이성 아닌 감정에 지배되고 있다. 짐 레벤탈이라는 사람이 최근 시장은 이성적 논리가 아닌 감정에 의해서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진단이죠. 우리는 구독자님들은 감정에 이렇게 휘둘려서 거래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약세장에 있지만 이 시기에도 매우 급격한 형태의 랠리가 있다. 이 랠리가 있으니까 이, 이, 떨어지지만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매도를 하셔도 요 때문에 매, 매, 매도하셔야 되겠죠. 서울경제입니다. 예상 넘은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죠. 자, 암호화폐 불안. 지금 저는 뭐 비트코인을 하지 않지만 비트코인이 삼천팔백 정도, 진짜 고점 팔천 뭐 한 이백, 삼백을 찍었는데 엄청나게 빠졌더라고요. 다우가 영 점 삼삼 소폭 빠졌고요. 에스앤피도 영 점 일삼이면 소폭 빠진 거죠. 자, 나스닥 극심한 변동성 끝에 살짝 올랐습니다.
자, 미국 증시 한번 보시면은요, 다우존스가 이 변동성이 엄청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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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천칠백삼십이고요. 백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삼. 나스닥 종합은 만 천삼백칠십육 포인트 상승했고요. 벌써 올라갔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합니다. 지금 하루에. 에스앤피 오백 거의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현재 연중 최저가. 에스앤피 오백은 삼천구백삼십이고요. 사천이 무너진 지가 좀 꽤 됐는데 어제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지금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지금 마지막에 겨우 지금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백은 만 천구백사십오, 이십이 포인트 하락했고요. 변동성 끝에 소폭 하락으로 끝났습니다. 다섯 개 중에 두 개 지금 상승했네요. 세 개가 하락했고. 핀비즈에서 지금 에스앤피 오백 차트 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서 지금 빨간색은 주가가 오른 거고요. 녹색이나 요색은 주가가 오른 거고요. 빨간 거는 내린 겁니다. 또 이 벽돌 사이즈가 큰 것은 시가총액이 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애플이 마이너스 이 점 육구 돼 있는데 제일 크죠, 벽돌이. 자, 애플이 이 점 육구 내렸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다음 벽돌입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내렸고요. 아마존이 그 다음인데 일 점 사팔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 구글이고요. 구글은 뭐 소폭 올랐네, 그죠? 뭐 페이스북도 올랐고요. 녹색이니까. 뭐 어도비도 올랐고, 엔비디아 내렸고요. 뭐 나머지는 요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는데 뭐 참고하시고요. 전반적으로 어제는 보합세라는 걸 볼 수 있는 게 빨간색, 녹색이 지금 막 혼조되어 있습니다. 자, 환율을 보시면은 미국 원달러가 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와, 정말 천삼백 원이 지금 되겠네, 그죠? 오늘 십육 원 올랐는데 내일 십 원만 더 오르면 천삼백 원입니다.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유로화는 소폭 상승했고요. 일본은 이십일 원 상승했고요. 중국 위안화도 소폭 상승했고요. 자, 미국 국채금리는 어제 하락했습니다.
지금 국채금리가 지금 보시면 이 점 구일로 출발해 가지고 뭐 요동을 쳤네, 그죠? 어쨌든 소폭 하락했습니다. 최근 일 개월 미 십 년물 국채금리 표는 이렇습니다. 올라가다가 지금 내려가는 약간 꺾인 그런 모습이죠. 자, 에너지 관련된 어, 정보는요. 더블유티아이가 소폭 상승했고요. 백육 달러입니다. 백육 달러면은 더블유티아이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라고 분석을 합니다. 백 달러 밑으로는 아주 양호한 거고요. 백십 달러가 넘어가면 이제 유가가 높게 나오는 거고요. 이제 백이십 달러, 백삼 달러 가면 이제 골치 아픈 거고요. 백육 달러면 뭐 아직, 어, 시장이 보는 그 정도 가운데 있다. 브렌트유는 비슷하고요. 난방유 가솔린 상승했습니다. 금값 내렸고요. 국내 금값은 올랐네, 그죠? 농축산물 지금 세계 경제 전쟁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장 마감됐죠. 삼 배 레버리지 soxl 십구 점 사일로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qqq 이십팔 점 오삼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티이씨엘 삼십이 점 팔삼 어제 제가 몇 주 줍줍했습니다. 삼 점 일공. 뭐 어제는 뭐 매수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테슬라 한 주 매수했, 매수했습니다. 어제. 에프엔지유 칠 점 팔사 영 점 팔팔 하락했고요. 비유엘제트 오 점 이오 영 점 삼팔 상승했습니다. 자, 비엔케이유 은행 관련주 소폭 하락했고요. 엘에이비유 상승했고요. 지금 쭉 보시면 리비안 어제 이십사 점 삼으로 대폭 상승해서 제가 이십오 달러에 가지고 있는 사십 주 다 팔았습니다. 이십오 달러보다는 좀 내려갔네요. 루시드 어제 가지고 있던 한 이십 주 다 팔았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 애플 이 점 육구, 마이크로소프트 이 퍼센트, 아마존 일 점 오 퍼센트, 구글 소폭 하락, 테슬라 제가 육백구십구 달러에 샀거든요. 칠백이십팔로 마감되네요. 그죠? 엔비디아 하락, 페이스북, 스타벅스는 상승했습니다. 에이에스엠엘 뭐 보합세고요. 티에스엠씨도 약간 하락했네요. 어제 키움증권에서 제가 매수한 겁니다. 비유엘제트 열 주 매수했고요. 에프엔지유, 비유엘제트 열 주, 에프엔지유 열 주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디알아이브이라고 있거든요. 드라이버, 자율주행 요거 제가 한 주 매수했고요.
자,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애플 세 주죠. 에이엠디 세 주고요. 쭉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두 주 있고요. 엔비디아 두 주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한 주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십 대 이티에프죠. 아, 참 전반적으로 참 많이 또 내렸습니다. 이십삼 퍼센트고요. 칠백사만 원 마이너스 떠 있습니다. 이천이백팔십팔이죠. 여기 보시면 테슬라가 두 주이죠. 그죠? 어제 제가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 물론 마이너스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soxl 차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 차트입니다. 일 차트. 거의 지금 하향 곡선이죠. 그죠? 고점 대비 지금 칠십삼 퍼센트로 지금 마이너스가 되고 있습니다. 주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지금 요때가 지금 코로나 시기죠. 요때 수직 하강. 지금 거의 뭐 비슷합니다. 지금. 자, 그렇지만 코로나 때 하락했지만 어찌 됐습니까? 상승했죠. 여러분들 혹시 요렇게 내려가지고 계속 이래 갈 것 같습니까? 지하로. 주식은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겠죠, 주식은. 자, 요 코로나 시기에 하락해서 어찌 됐습니까? 쭉 상승이지 않습니까? 삼 달러에서 칠십사 달러까지 상승하는 게 에스오엑스엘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걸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 요걸 보지 마시고 이걸 한번 보십시오. 요걸 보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칠십사에서 또 다시 또 이십삼까지 왔지 않습니까? 요걸 보지 마시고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걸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까지 갔으면, 저는 요래 했으면 저는 이까지 간다 봅니다. 제 소망입니다, 사실은. 그렇겠죠. 뭐 웃자고 하는 말입니다. 이래 될지 이래 될지는 모르는 거죠. 그렇지만 이래 됐다가 이래 갔다가 영원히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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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까지 이렇게 가지는 않을 것이다. 지구가 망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보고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고요.
자, 티큐큐큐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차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똑같지 않습니까? 코로나 아닙니까? 요거 코로나. 요렇게 하락해서 어찌 됐습니까? 요때가 몇 달러냐면 팔 달러입니다. 팔 달러가 구십일 달러까지 가는 게 뭐다? 주식이다. 이게 이천이십 년 오월인데 십일월 몇 달입니까 이거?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팔 달러가 구십일로 갔습니다. 어찌 생각합니까 여러분? 아, 육 개월이 아니네, 그죠? 일 년 육 개월이네. 십팔 개월이네, 그죠? 예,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자, 십팔 개월 만에 어찌 됐습니까? 팔 달러가 구십일 달러로 수직 이 년도 안 된 사이 몇 배입니까? 이거 팔 달러가 구십일이면 열두 배입니다. 열두 배, 열한 배. 자, 지금 다시 십일월 달부터 지금 원래 지금 오월까지 한 육 개월 됐죠. 자, 육 개월 만에 구십일에서 또 이십팔로 내렸습니다. 이렇게. 이거 요거는 진짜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유월. 요때는, 요때는 요거 하강한 거는요, 이월 달에 코로나 왔으니까 한 삼 개월이고요. 삼 개월. 지금 육 개월 하락했거든요. 이게 얼마 가겠습니까, 지금 이거? 여기서 이마에 갔으면 저는 여기서는 이마에 간다고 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오늘 요 soxl tqqq 차트 보면서 어, 마감하겠습니다. 미국 채금리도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비록 어제 씨피아이하고 오늘 피피아이가 조금 이렇게 이제 음, 안 좋게 이렇게 약간 지수가 좀 안 좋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저는 뭐 미국 시장 힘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투자하는 시장 아닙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 십 년에 백 배 갑니다. 화이팅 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